자, 여기는 <clears throat> 칠라칼레스라는 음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 자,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지. 사람들이 꽉 찼네요. 여기가 백종원 선생님이 티비에서 한번 소개한 곳인데 저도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궁금하시죠? 저도 <laughs> 너무 궁금해서 어, 일어나자마자 온 곳인데 칠라칼레스라는 음식이 뭔지 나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Chilaquiles?
Con costilla, pechuga,
Ah, sí, costilla y huevo.
un frijol con huevo, chico, grande.
Sí. Ah, dos pequeño.
Chico, de tomar,
Sí, sí. Ah, yeah.
jugo.
Uh, jugo, sí.
Vale.
Naranja, naranja podría.
Sí.
자, 여기는 이렇게 음악을 또 들려주는 아저씨가 계세요. 밥을 먹으면서 저기 앉아서 또 노래를 부르는 아저씨 계시죠. 멕시코 분위기는 항상 이렇게 밥을 먹으면서 또 음악을 듣고 즐기는 분위기입니다. 이게 멕시코죠. 이게 중남미에서도 저는 멕시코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유가 이런 뭔가 좀 자유로운 분위기, 사람들이 참 편안해요. 뭐 뭘 하더라도 근심 걱정이 좀 없어요. 네. 친절하고 어, 음악을 좋아하고 춤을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멕시코를 정말 좋아합니다. 커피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또 커피를 찾아오는 과정 중에 만날 수 있는 좋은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게 나왔네요. Este chilaquiles?
No, it's beans.
No. Ah, bien, ah, sí, sí. 그래서 primero vez, primero vez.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제가 주문한 chilaquiles. 갈비살을 하나 얹었고요. 그리고 계란을 하나 마-, 주문했어요. 와, 이거 진짜 계란을 그 뭐지? 주문을 했는데 계란이 안 들어갔네. 제가 주문을 잘못했나 봅니다. 아, 아쉽다. 계란 넣으면 맛있는데 분명히 huevo 달라고 했는데 왜 안 들어갔지? 또 한번 물어봐야 되겠네요.
Disculpe, I ordenar uh, huevo? No, no huevo?
Arriba de la costilla huevo.
Huevo.
Estrellado.
Sí.
Un huevo.
Sí, sí.
Un estrellado, por favor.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자, 또 계란을 여기다 하나 얹어줘야 또 맛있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갈비살을 석쇠에 구워가지고 엄청 맛있네요. 우리나라 숯불 고기랑 음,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고기랑 섞어놓은 것 같은 느낌. 칠라킬레스가 이 salsa verde, 그러니까 약간 매콤한 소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석쇠 향이 나면서도 약간 매콤해요. 찌개에 들어가는 김치, 김치찌개에 들어가는 고기랑 구워 먹는 고기의 중간이에요. 여기다가 또 싸먹으면 계란이 나왔습니다. 음, 이렇게 계란이 또 있어줘야 칠라킬레스의 맛이 나겠죠? 음, 노른자를 딱 터뜨려서 여기다가 싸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비슷한 음식이 없다고 했는데 그러게요, 찾기가 힘드네요. 자, 이렇게 제프커피 멕시코 편을 먹방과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가방을 들고 찾아온 곳은 저 뒤에 보이시죠? 어, 저 뒤에 있는, 그 모자 뒤로 보이는 곳, 사람들 많이 서 있는 곳이 바로 맛집. 어, 이름은 폰다 마르가리타라는 곳인데요. 방금 보신 것처럼 어, 칠라칼레스라는 멕시코 음식을 처음으로 어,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국 음식이랑 진짜 비, 비슷한 게 잘 없는데 어, 뭔가 찌개랑 고기랑 잘 결합해 놓는데 그렇다고 돼지고기 김치찌개 이런 건 아니고, 아, 좀 설명하기 참 어려운네, 어렵네요. 그래도 제 입맛은 잘 맞는, 약간 맵지만 또 단맛이 또 있어서 매운맛을 금방 또 없애줘서 저 같은 또 맵찔이들도 잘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가격은 좀 비싼데 멕시코에서는 뭐 한국 음식 정도 수준. 어쨌든 음, 음악과 함께 즐겁게 식사를 하고 왔고요. 이제 제프커피 <laughs> 멕시코 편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멕시코 시티의 폴랑코라는 지역입니다. 폴랑코는 우리나라로 치면 청담동, 압구정동 같은 곳이죠. 어, 가장 잘 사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인데 일단 분위기가 뭐 좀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런 분위기고요. 어, 앞에도 보여도 뭐 도로가 쫙 뻗어 있고 깨끗하고 그렇습니다. 경찰들도 워낙 많아서 어, 뭐 저희 강아지들도 잘 놀고 있고, 어, 어쨌든 여기로 온 이유는 어, 제 친구가 여기서 카페를 해요. 친구가 지금 오늘 근데 일요일이라서 가족들이랑 어디 놀러 갔다는데, 어, 어쨌거나 그 친구 찾아서 왔습니다. 그 친구는 멕시코에서 카페를 여러 개 하고 있고요. 여기 이쪽 폴랑코에도 지점을 하나 냈다고 해서 제가 찾아가고 있어요. 어, 이 친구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두오모를 멕시코에서 주문한 몇 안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찾아갔더니 아, 너무 반가워하더라고요. 어쨌든 다음 주에 한번 다시 오겠지만 새로 지점을 낸, 아, 이곳이네요. 블렌드 스테이션 커피. 사실 큰 카페들이 많은데 여기는 되게 작, 작아 보이네요. 아닌가? 어, 아니다. 그래도 뭐 나름 크네요. 어쨌든 여기 제 친구 <laughs> 제가 한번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Hola.
자, 지금 제 친구 알렉스는 없지만 여기 다른 여자 바리스타가 알렉스 전화를 받고 만들어줬어요. 분위기가 아주 좋은 공간이네요. 제가 다음 주에는 다른 공간, 이 카페 다른 공간을 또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층 복층처럼 돼 있고 지금 일요일이라 좀 한적한 것 같긴 한데 이 친구네 카페가 항상 잘 돼요. 오늘 또 선물로 커피를 줬어요. 베라크루스에서 온 파카마라 제가 한국에 가져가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맛이 어떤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 맛이 음, 오, 상당히 괜찮네요. 지금 제가 먹은 거는 사실 다른 파카마라거든요. 여기 선물로 받은 파카마라랑 약간 다른 건데 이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는 베리 톤이 되게 잘 살아있네요. 오, 이 정도 이 친구 커피가 좋긴 했는데 이 정도까지 올라올 줄 몰랐는데 어, 멕시코 커피가 상당히 좋아진 느낌도 들고요. 이 정도면은 제가 예전에 낙찰받았던 과테말라 엘 이헤르토의 다른 날씨 라스 마카다미아스 파카마라 씨오이에서 일 등 했던 그거랑 견줘도 사실은 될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형태, 그런 질감을 갖고 있는 커피고요. 대단하네요. <laughs> 삼 년 만에 온 멕시코지만 커피는 그 사이에 되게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멕시코 씨오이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